안녕하세요. 다독이는 밤 강강입니다. 오늘은 분위기를 바꿔서 영상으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이곳은 청년 괴테가 라이프치히 대학 시절 다녔던 시내입니다. 이 길을 누비며 파우스트를 구상했을 모습을 잠시 상상해 보시면서 파우스트 2부 함께 하시죠.
2부에서는 파우스트가 그리스 신화의 세계로 가요. 행동 반경이 훨씬 넓어졌죠. 이 그리스 신화의 세계에서 또 절세미녀인 헬레나와 사랑에 빠집니다. 그런데 이제 1부와 다른 점은 이 사람이 좀 더 성숙한 사랑을 한다는 것에 있어요. 1부에서는 약간 사랑에 대해서 회피하죠. 결혼도 하지 않고 이 사랑하는 여인이 미혼모로 아이를 낳게 만들었고 그녀의 불행 앞에서 별다른 죄의식을 느끼지 않고 도망을 가버리는데 2부에서는 결혼도 하고 아들도 낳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초현실적인 사랑이긴 하지만 이 사랑을 대하는 괴테의 행동은 많이 달라져 있었는데요. 불행히도 이 아들이 하늘을 날다가 실족사를 하면서 죽게 되고 헬레나 역시도 동시에 사라지게 됩니다. 사랑은 비극으로 끝이 났지만 이 파우스트는 현실로 돌아와서 공훈을 세우고 그 공덕으로 그 황제로부터 바다 간척지를 하사받아요. 이렇게 보면 이 파우스트의 삶은 대체적으로 성공한 삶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절세미녀와 사랑도 해봤고 또 일도 명예도 부도 모든 것을 다 갖춘 셈이 됐는데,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다 스스로 성취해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메피스토펠레스의 도움에 의해서 이뤄낸 것들이잖아요. 여기에 이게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파우스트는 깨닫게 됩니다. 진정한 자유는 스스로 획득했을 때 100% 누릴 수 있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이 파우스트는 내 힘으로 어떤 만인이 평등한 유토피아를 건설하는 그런 꿈을 꿉니다. 그리고 동시에 환영을 보게 돼요. 실제로 그런 유토피아를요, 자유로운 그 땅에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랑하는 그런 환영을 보면서 너무나 아름답다고 느꼈고, 여기에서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리고 맙니다. 멈춰라, 너 너무 아름답구나. 이 말을 하는 순간 계약은 파기가 되고 이 파우스트는 메피스토펠레스에 의해서 지옥으로 끌려가려는 찰나에 일부에 등장했던 그렌트헨이 나타나서 천사를 데리고 나타나서 천상으로 이 파우스트를 데리고 갑니다.
이렇게만 보면 딱 의문이 생겨요. 아니, 계속해서 나쁜 짓을 다 저질렀는데 특히 2부에서도 살인을 하거든요. 그 간척지 사업에 방해가 된다고 이 노부부를 죽여버리기까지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천상을 갔다는 것에 대해서 이 독자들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, 파우스트가 신약성서를 번역하는 장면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처음에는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라고 번역을 하는데 이 말씀을 뜻으로, 다시 힘으로, 마지막에는 행동으로 바꾸게 되거든요. 태초에 행동이 있었다. 즉 파우스트는 행동하는 사람이었고 끊임없이 노력했어요. 절대 삶을 나태하게 내버려두지 않았고 끊임없이 열정을 다해서 나아갔는데, 이런 모습은 괴테 자신의 모습과도 굉장히 많이 닮아 있어요. 그래서 이 파우스트를 괴테의 자화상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. 실제 괴테는 작가의 꿈을 품고 있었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인해서 라이프치히 대학교 그 법대를 다니는데, 법대 인근의 아우어바흐 켈러에서 이 파우스트라는 작품을 구상하게 됩니다. 지금 보이시는 바로 이 장소인데요. 제가 살고 있는 라이프치히 시내에 있고요. 이 레스토랑 입구에는 파우스트를 유혹하는 메피스토펠레스의 조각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조각상 가운데 유난히 빛나는 부분이 있어요. 바로 맨 아래 신발인데 발을 문지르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발을 만지고 소원을 빕니다. 저는 구독자 1만 명을 소원으로 빌었는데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신빙성 있는 <laughs> 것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. 이 장소는 500년이나 된 관광 명소지만 사실 가격 대비 좀 맛이 없기 때문에 혹시 다음에 라이프치히 오시게 된다면 기념사진만 찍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괴테는 20대의 파우스트 집필을 시작해서 59에 1부를 마무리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절친이었던 실러가 요절을 해서 그 충격으로 절필을 했다가 다시 쓰기 시작해서 80이 넘은 나이에 2부를 완성하고 이 작품은 괴테의 유작이 됩니다. 거의 60년에 걸쳐서 한 작품이 완성이 된 셈인데, 그래서 좀 1부와 2부가 약간 연결이 매끄럽지 못하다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괴테라는 작가의 청년기와 또 노년기, 삶의 모든 것이 다 총망라되어 있는 책이 바로 이 파우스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같은 맥락에서 이 괴테는 정말 일평생 펜을 놓지 않았던, 열심히 노력했었던 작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괴테는 이 글쓰기뿐만 아니라 바이마르 공국의 재상으로도 일을 했었고 도서관 관장도 맡았었고 다방면에서 활동했었던 그런 르네상스적인 인간이었어요.
심지어 이 색채학에도 공부를 해서 제가 그 괴테 그 하우스를 방문했었는데 이 방을 다 컬러별로 배치를 했더라고요. 손님을 맞이하는 방은 노란색, 또 예술품을 모은 방은 핑크색, 연주실은 파란색, 집필실은 눈에 편안함을 주는 초록색으로 꾸며놨어요. 글을 쓰다가 산책을 할 수 있도록 이 집필실은 산책로로 이어지게 또 설계를 했습니다. 굉장히 치열한 그런 완벽한 남자라는 생각이 들었고, 정말 이렇게 큰 집에 산 걸 보면 아, 부자였구나 <laughs> 이런 느낌도 받기는 했습니다. 괴테 하우스는 굉장히 크기도 크고요. 또 괴테 하우스 옆에 괴테 박물관이 함께 있는데 여기에 이제 괴테가 모았던 그런 수집품과 또 관련된 물건들이 엄청나게 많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. 와, 이게 다 한 사람의 소장품이라는 것이 놀라웠고 이분이야말로 원조 maximalist구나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. 그 정도로 굉장히 볼거리가 풍성했었는데요. 그래서 이 괴테야말로 뭐랄까요, 물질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모든 것에 대해서 이분은 욕심이 많았고 열정적이었고 치열하게 살아왔던 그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파우스트도 매한가지고요. 괴테는 굉장히 치열하게 삶을 살았다는 생각이 들고 한순간도 이 어떤 열정의 끈을 놓지 않고 끊임없이 달려왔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사랑하는 대문호 이 괴테가 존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파우스트는 16세기 초 독일에서 활동했었던 주술사 파우스투스의 전설에서 모티브를 얻은 그런 소설인데, 이 파우스트라는 단어는 독일어로 주먹이라는 뜻이 있어요. 그리고 라틴어로는 행복한 인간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. 종합해보면 인간은 주먹 쥐고 끊임없이 나아갈 때 행복한 사람에 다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나 싶고요. 이것이야말로 이 파우스트가 주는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. 뭔가 좀 안주하고 싶을 때, 또 내가 삶에 좀 나태하거나 방종한다고 느껴질 때 이 파우스트를 통해서 이렇게 우뚝 일어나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읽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사실 이 결말에 대한 해석은 굉장히 다양해요. 마지막에 그 간척지 사업을 통해서 만인이 평등한 유토피아를 꿈꾸는 장면 때문에 인류의 또 타인을 위한 삶으로 인해서 이 파우스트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의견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파우스트가 앞에서 너무나 많은 그 악행을 저질러서 갑자기 개과천선하는 게 조금 납득이 안 됐어요. 그래서 그보다는 삶에 충실했던 것, 열심히 나아갔던 것에서 이 파우스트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이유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 외에도 파우스트에 관한 여러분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독이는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Tschüss!